첫 탐지물 노쇠 수저 온전하게 나왔어요. 깨끗하죠? 노쇠. 나름 뒤에 뭐 이렇게 좀 문양을 내긴 했습니다. 예쁩니다. 색깔이. 신호가 90 정도 나왔습니다. 꽤 높은 수치죠. 이게 뭐죠? 엄청 약합니다. 공룡알 반쪽인가? 방금 팠던 데가 여긴데 덮어놨고요. 요 아래 48로 신호가 하나 더 잡힙니다. 근데 신호가 깨끗하지 못한 게 곤방대 불이일 수도 있겠지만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. 거의 나왔죠, 이것도. 탄피입니다. 다른 게 나왔습니다. 탄피. 레어템이 또 나옵니다. 레어템. 지포라이터 같죠? 완전 녹슨 지포라이터. 한번 닦아보겠습니다. 지포라이터가 맞는 것 같죠? 여기가 뒤고 여기로 해서 여는 부분인데 완전히 뭐 녹슬어서 다 녹았습니다. 아래 어려운 표시 글씨가 보이는 것 같긴 한데 알아볼 수가 없습니다. 아무튼 레어템 득템. 53이 나왔습니다.
깊지 않은 곳에 있죠. 엽전을 살짝 기대해 봅니다. 다 찌그러진 탄피. 31. 엽전이길 기대해 봅니다. <clears throat> 납탄 같습니다. 무슨 동전일까요? 오락실? 아, 여기 보이시나요? 이 금색깔? 요거. 요게 땅이 얼었습니다. 안 나와요, 그래서. 아, 어째, 아직 영상인데 왜 땅이 얼었을까요? 보이나요? 좀 더 나왔죠? 아, 열쇠 부러진 거. 아, 땅이 안 파집니다, 벌써. 왜 벌써 이렇게 안 파지죠, 땅이? 여기 나왔습니다, 뭐가. 100원. 구도환입니다. 몇 년도죠? 77년도면은 희귀년도인데? 아, 77년도 아닌가, 100원짜리? 77년도입니다. 31. 500원짜리 아니면 50원짜리겠죠? 잘 안 나옵니다. 50원짜리. 82년도. 33. 500원짜리일 가능성이 크죠? 동전 자국 보이나요, 여기? 동그랗게? 그리고 나와있죠? 500원 정확합니다. 1984년 59, 아마 10원짜리일 겁니다. 나왔죠?
구도한 10원. 연도는 잘 모르겠습니다. 70년대 같은데. 30일 50원 아니면 500원. 또 풀탭일 수도 있겠죠. 뚱뚱하죠? 기가 막힙니다. 91년도인가요? 100원짜리일 것 같습니다. 24, 25. 100원. 12월 10일, 옛날에 왔던 공원 한번 다시 와봤습니다. 근데 아직도 나오네요, 동전이. 여기 500원짜리 두 개 나왔고요. 100원짜리 두 개, 50원짜리 하나, 10원짜리 둘, 넷, 여섯, 일곱 개, 여기 토큰 하나, 오락실 코인 하나, 그리고 잡쓰레기들. 1시간 정도 하는데 땅이 얼었습니다. 그리고 영상인데 춥고 입김 나오고 발 시렵고 손 시렵고 막 그렇습니다. 오늘 마치겠습니다. 1시간만 하고 후퇴. 감사합니다.